지난 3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각종 행사가 온라인으로 대체됐습니다. 각 자치구마다 개최됐던 채용박람회도 개최되지 못했는데요. 오랜만에 마포구에서 대면 방식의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중장년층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천서연 기자입니다.
마포구청사 1층 공간이 대형 박람회장으로 바뀌었습니다. 직장을 찾는 주민과 직원을 구하는 기업 간 미팅의 장, 일자리 박람회입니다.
사실 일자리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자기가 원하는 일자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현재 와서 직접 상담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직업인지를 체크한 다음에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, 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마포구에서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취업을 원하는 주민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더불어 지역의 고용률을 높이고자 3년 만에 대면 방식으로 개최된 것입니다.
우리같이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런 박람회가 있다는 게 상당히 고맙고 힘이 생기는 겁니다. 아직은 자세하게 다 돌아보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오늘 좀 또 희망을 느낀 게 또 한번 구직을 지원을 제가 했고 그래서 상당한 좀 희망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
박람회에서는 각종 취업 정보가 게시됐습니다. 20개 기업이 현장에 직접 나와 구직 희망자를 대상으로 채용 면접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. 영업과 디자인, 마케팅과 조리, 서비스와 운수 등 분야도 다양했습니다.
중장년층 분들을 대상으로 주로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지원하시는 부분에서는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다 보니까 각 자치구에서 진행하는 채용 박람회 참여하면서 이쪽에서 현장에서 좀 더 구직자분들과 소통하면서.
한편 이날 박람회에는 고용복지플러스센터와 서강대학교 창업지원단, 중부여성발전센터 등 6개 일자리 관련 유관기관이 함께했습니다. 취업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이력서 작성법과 면접 방법을 소개하는 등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취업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.